이번 생방송에서 부를 곡은 셀린디온의 My Heart Will Go On 이라는 곡입니다.
20세기 최고의 가창력을 지닌 가수 셀린 디온의 My Heart Will Go On. 영화 타이타닉의 테마송, 1998년 월드 베스트셀링 싱글로 선정된 셀린 디온의 최고 히트곡.
첫 생방송은 어떻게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렇게 큰 무대는 처음 서봤거든요. 이번 생방송도 잘해야지 생각했었는데 갑자기 팝미션 <laughs> 저에게 영어를 하라 이 소리 하는 거죠. 제가 영어에 좀 약해요. 발음도 잘 안 되고 가사도 좀 외우기 힘들잖아요.
Near, near, that,
사람들이 운동부인데 영어를 할 수 있겠냐 뭐 이런 소리가 있어도 한글로 적어서 해석해서 하면 되는 거예요. 크리스한테 발음도 배우고 가사도 배우고 해서 이번 팝미션도 해내려고요. 좀 더 발전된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들어봐 주세요. 화이팅!
Every night in my dreams, I see you, I feel you. That is how I know you go on. Near, far, wherever you are, I believe that the heart does go on. Once more, you open the door and you're here in my heart, and my heart will go on and on. You're here, there's nothing I fear, and I know that my heart will go on. We'll stay forever this way. You are safe in my heart, and my heart will go on and And on.
자, 이번에는 이제 김도현 씨에 대한 심사평을 들을 텐데 오늘 낮에 수원에서 전국체전이 있었는데요. 네, 씨름대회 참가하고 일단 동메달 확보, 내일 또 결승전 진출을 노리고 있는 김도현 씨. 낮에는 씨름, 저녁에는 경연, 아주 바쁜 하루를 오늘 보내고 있습니다. 심사평을 들어보도록 합니다. 이승철 씨.
그 심사하기 전에 그런 얘기를 하니까 무슨 말을 하겠어요. 근데 김도현 씨는 참 신기해요. 정말 그 운동을 잘하는 사람이 머리가 좋다고 하잖아요. 근데 머리가 좋은 친구 같아요. 그러니까 이 노래를 들었을 때 음악적 기초는 하나도 없는 친구가 이 노래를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걸 아는 것 같아요. 알고 부르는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노래 일단 노래 비트에 굉장히 좀 충실하려고 하고 본인이 지금까지 불렀던 노래하고는 완전히 다른 스타일인데 특히 또 여자 노래인데 그 노래를 아주 무난하게 잘 소화했던 것 같고요. 특히 자신의 그 장점인 고음부에서 어쨌든 멋들어지게 뽑아내서 점수가 좋게 나올 것 같습니다. 근데 조금 아직도 본인이 노래 무대 마이크 잡았을 때 어색함이 아직도 남아있어요. 눈 감고 확 감정을 던져버려야 되는데 그걸 아직 못 던지고 있다는 거죠. 그 점이 조금 단점으로 남는데 다음 주부터는 더 고쳤으면 좋겠고요. 제 점수는요?
네, 이승철 씨의 점수입니다. 83점입니다. 이번엔 윤미래 씨.
네, 저도 처음에 그 절대 음감을 가진 셀린 디온 곡을 왜 선택을 했는지 너무너무 예, 좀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요. 너무너무 잘 불렀고요. 발음도 너무 좋았고 저도 오빠랑 얘기했던 것처럼 그냥 자신감을 좀 더 가졌으면 예, 좋겠어요. 노래를 너무 잘하는데 무대 서 있을 때 너무 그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그걸 조금 예, 신경 써서 하면은 점수 더 크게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너무 잘 들었어요. 제 점수는요?
자, 윤미래 씨의 점수 88점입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윤종신 씨.
저는 도현 군은 뭐라 그러죠? 이렇게 노래 적응력이 꽤 좋은 친구라는 생각이 드는 게 나름대로 혼자 작전을 많이 짰겠죠. 그런데 분명히 앞에 예선 때부터 노래를 할 때 바이브레이션 같은 거 막 넣고 그랬는데 이 노래 하면서 쭉 바이브레이션 빼고 쭉 빼는 거는 누가 가르쳐줬는지 이 노래에 맞게 적응을 잘 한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좀 예상외로 잘 소화를 해서 팝을 좀 놀랬고요. 그리고 오늘 다리를 양쪽 다리 다 곧게 피고 노래를 해줘서 예, 오늘 씨름도 해가지고 힘들었을 텐데 다 감사드리고 저는 좀 좋게 들었습니다. 되게 정말 소년처럼 맑게 부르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되게 독창적인 My Heart Will Go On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제 점수는요
자, 윤종신 씨의 점수 공개됩니다. 90점입니다. 네. 지난주보다 조금 떨어지긴 했습니다만 거의 비슷한 점수를 유지하고 있는 김도현 씨의 점수였습니다.